네, 강프로입니다. 자, 넥슨게임즈 보겠습니다. 오늘 사 점 오 퍼센트 반등을 했고요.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넥슨게임즈 바닥을 잘 딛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넥슨게임즈가 칠월 달에 시장이 안 좋았는데, 그쵸? 상승폭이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바닥부터 따지면 거의 한 백 퍼센트 정도 상승세가 나왔죠. 이유는 하나예요. 신작에 대한 기대감. 실적 볼게요. 실적 보시면 정확하게 아직까지 굉장히 어려운 구간에 있습니다. 근데 삼 분기에는 예상치가 높게 잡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실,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은 신작에 대한 기대감. 그쵸? 자, 그러면 이걸 봅시다. 지금 게임 산업 전체적으로 상황이 좋아지고 있는지 나빠지고 있는지 종목별로 다릅니다. 자, 두 가지만 딱 보시면 돼요. 크래프톤. 크래프톤은 시가총액 십육조 정도, 그쵸? 십육조 정도의 게임주 대장입니다. 어떻습니까? 삼천억, 삼천억, 이천사백억, 그쵸? 그리고 연간으로 돌렸을 때 실적에 대한 증가세가 명확하게, 그쵸? 뚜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일조 원의 이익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진율도 사십일 퍼센트까지 다시 회복하는 부분이 발생을 했어요. 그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확인, 그리고 사십일 퍼센트씩 이렇게 더 성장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크래프톤의 주가는 상장 이후에 높은 평가를 받았어요. 왜? 기대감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나서 하락했죠. 그리고 나서 반등하는 상황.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넥슨게임즈를 딱 보면 동일하게 신작에 대한 기대감. 왜 제가 크래프톤을 붙여서 말씀드리느냐? 테마가 형성이 됐을 때 더 큰 시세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넥슨게임즈도 상당히 어려운 구간을 보냈습니다. 자, 작년에 보시면 회복할 만하면 떨어지고, 왜? 신작이 없었으니까. 앞으로 추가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그런데 신작을 계속해서 연구 개발한 결과 이번에 성과가 나왔습니다. 다운로드 순위가 엄청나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미 고가 돌파의 초입 구간까지 들어왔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기준 가격 그리고 실제 제 매매 일지를 보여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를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공육공육 화면이고 실제 제 매매 타점이 나온 화면입니다. 자, 빨간색 B가 매수 타점이에요. 어때요? 돌파할 때 매수하죠. 싸게 사지 않습니다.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가 아니라 올라갔을 때 매수한 결과 하루 만에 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이 나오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고, 지금도 저가에 사지 않았죠. 저가에 사지 않습니다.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사 점 오 퍼센트 오늘 반등을 한 겁니다. 이거 확인 과정이에요. 아직까지 매수 안 했습니다. 근데 바닥 확인이 됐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다시 매수 구간으로 봐야 되고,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어때요? 제가 돌파하는 구간에 제가 여전히 매수 구간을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어, 소통방에서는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모두 다 돌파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만 합니다. 싸게 사지 않아요. 주식 절대 싸게 사지 않습니다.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칠월 삼십일 알테오젠 밑으로 내려보시면 넥슨게임즈, 그쵸? 근데 넥슨게임즈 제가 아까 전에 보셨죠? 넥슨게임즈 팔았습니다. 그쵸? 자, 고가를 넘어가고 세력들이 고가를 넘어가면서 뭐가 들어오죠? 거래가 크게 터지죠. 매집 구간은 이쪽입니다. 그랬을 때 가격을 지키고 다시 올라오는 구간에 공략을 하셔야 돼요. 여기가 싸다고 눌림목 구간을 공략하는 게 아닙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그냥 떨어지면 손절이 되면 이런 매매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최소한의 확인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고, 그랬을 때 이 정도 단기간의 수익이 발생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알테오젠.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제가 이건 조금 길게 볼게요. 이, 삼월 그리고 오월달, 유월달 그리고 지금까지도 매매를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수익은 여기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는 점, 이 부분이 중요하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 그쵸? 보지 않고 가격만 가지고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넥슨게임즈의 실제 타점, 그쵸? 가격대를 지켜야 되는 것. 내일 기준 가격은 정확하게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 뭐 대략 뭐 이만 삼천오백 원 정도라고 볼 수 있겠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딱 하나예요. 가격대가 계속해서 바뀝니다. 그럼 바뀌는 구간에서 내가 뭘 봐야 되겠습니까? 바뀌는 구간에서 내가 봐야 되는 부분은 딱 한 가지예요. 손절을 어떻게 하는지 기준을 잡고 매매한다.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이 아니라 내가 낼 수 있는 위험의 폭을 정해놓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나는 이만큼만 할 거야. 근데 그게 계속해서 손절이 반복되면 안 되기 때문에 성공률이 높아져야겠죠. 그랬을 때 알테오젠, 그쵸? 이런 정도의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쭉 해서 보시면 어, 소통방에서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는데 여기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현대로템 어때요? 돌파하는 구간, 그쵸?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돌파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십칠 퍼센트, 그쵸? 며칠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시장도 어려웠는데도 불구하고 팔월 십사일 날 이 정도 수익이 나오죠. 쭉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나와요. 에이비엘 바이오 여기 삼월 며칠입니까? 여기 삼월, 어, 팔월 십육일 날 매매한 결과 어때요? 에이비엘 바이오 오늘 매도했습니다. 십사 퍼센트의 수익 구간 만들어냈고요. 리가켐 바이오 마찬가지고요. 쭉 보시면 마지막 매도하는 날까지 에이비엘 바이오 시가 매수해라, 이런 부분들 쭉 올려서 보시면 유한양행 같은 거 최근에 유한양행 엄청 핫하죠. 자, 돌파하는 구간 매매한 결과, 그쵸? 지금 아직 안 팔았습니다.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이 정도 매매 가능합니다. 넥슨게임즈 마찬가지예요. 이제 바닥 나왔습니다. 바닥 구간에서 내가 매매 타점 잡고 가격대를 어떻게 설정하는 거. 근데 지금 현재 내일하고 조금 내일 시세가 더 나오면 가격이 좀 바뀔 겁니다. 근데 일단 지금 현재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에 끝난 가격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만 삼천삼백 원에서 사백 원 정도가 손절 기준가가 됩니다. 거기 딱 붙여서 매수하는 거예요. 붙여서 매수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붙여서 매수하는 가격대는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영상으로는 그걸 전체적으로 공유하기가 어렵다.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점, 가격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그리고 핵심 사항은 넥슨게임즈의 바닥이 나왔다는 점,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보다 주가가 먼저 올랐다는 걸 우리는 이십삼 년도의 실적, 그쵸? 이십사 년도에는 회복기에 들어갑니다. 그쵸? 직전 오 년도보다 예상치를 달성했을 때 천억 원 정도 열 배 성장을 합니다. 그러면 주가가 가격을 딛고 나서 지금 반등을 했잖아요. 여기까지 확인하는 거고요. 저는 이쪽 구간에서 매매를 한번 했고요. 그리고 나서 뭘 만듭니까? 이제 바닥 확인, 이 과정 거친 거예요. 이 부분을 실제 제가 매매일지에서 보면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 에이치엘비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일월달 신고가 같죠? 확인하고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쵸? 하한가, 매수, 매도. 이렇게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넥슨게임즈의 실시간 타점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기준가가 계속 바뀝니다. 와서 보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 그 부분을 넥슨게임즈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예요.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해야 수익 전환 시킬 건지, 그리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려면 가격 엄청 중요하겠죠? 이 두 가지 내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한 넥슨게임즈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넥슨게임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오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수하는 게 우리가 가장 안전하게 매매를 하는 방법이다. 왜? 다른 수급을 확인하고 매매를 하는 거니까 비싸게 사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지만, 비싸게 샀을 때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변동성을 잡을 수 있는 가격대를 판단하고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그게 내일까지는 이만 삼천오백 원 정도가 되는데 이 정도 가격대를 내가 지속적으로 잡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 가격에 대한 분류가 필요하고 그 부분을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면 영상 계속 보셔야 되고요. 영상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해를 하셨을 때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